파운드라는 화폐 2,000원, 2,100원, LCF 학비를 좀 장학금 제도가 1,085파운드, 2,100파운드로 집이나 생활비, 입학부터 졸업까지 프리세셔널 코스라고 4배 차이가 나죠. 안녕하세요. 화장품 회사 다니는 비비 화다비입니다. 오늘은요, 많은 분들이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그리고 유튜브 댓글로 LCF의 학비와 그리고 영국에서 유학할 때 들었던 생활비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. 먼저 영국 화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은 달러를 쓰고 유럽은 유로화를 쓰잖아요. 근데 영국은 EU에 속해 있지 않아서 단독적인 파운드라는 화폐를 사용합니다. 근데 지금은 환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. 근데 제가 갔을 때는 한 2,000원, 2,100원 막 이랬거든요. 근데 한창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랐을 때예요. 그래서 그때 학비를 보내야 되는데 은행에서조차 하루만 더 기다려보자, 이틀만 더 기다려보자 막 하다가 결국에는 가장 높을 때 2,200원에 학비를 보냈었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LCF 학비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제가 또 졸업한 지 꽤 오래됐잖아요. 지금이랑 기준이 좀 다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사이트를 한번 보면서 지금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가 바로 LCF 학교 사이트입니다. 근데 이렇게 여기서 Fee Funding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학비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 home student하고 international student의 학비가 달라요. 한국 대학처럼 한국 학생과 외국 대학의 학생들의 학비가 다른 것처럼 외국 학생들의 학비가 더 비싸겠죠? 지금 한 2배 넘게 차이가 나거든요. 지금 사이트를 보니까. 근데 22,920파운드. 진짜 많이 비싸졌다. 저 다닐 때는 2만 파운드는 안 넘었었거든요. 와, 근데 지금 환율을 한번 보면 대략적으로 3,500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학비는 이걸 한꺼번에 내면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이걸 좀 분할해서 냈던 것 같아요. 밑에 보면 장학금 제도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일단 보시면 저희 과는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없어요. 그리고 international 학생들은 거의 못 받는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좀 정확하지 않아서 유학원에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이게 일단 학비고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. 이렇게 아래를 한번 보시겠어요? 아래를 보시면 additional cost가 있어요. 이게 뭐 수업을 들을 때 사용하는 헤어 메이크업 키트다, 뭐 전문가용이고 좋은 거다, 뭐 blah blah 뭐 이런데 내 학생 할인으로 살 수 있어, 이 좋은 걸, 뭐 이런 설명이에요. 이게 말한 그 제가 수업 때 잘 사용했다는 그 맥 코스메틱 제품인데요. 여기 보니까 지금 가격은 1085파운드라고 적혀 있네요. 이게 추가로 드는데 되게 유용하게 잘 사용해요. 졸업하고서도 프리랜서로 일을 할 때도 되게 잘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이거는 사시는데 아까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일단 수업에 드는 비용은 거의 이 정도예요. 근데 좀 부수적인 비용이 있는데 프리세셔널 코스라고 이거는 수업을 듣기 전에 내 영어 역량을 조금 더 끌어올리는 그런 영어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보면 기본 한 달 과정이 2100파운드로 나오네요. 근데 이 프리세셔널 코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지난번에 LCF 입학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IELTS 성적이 있었어요. 만약에 내가 다른 건 다 준비를 했는데 IELTS 점수만 없다 하실 때 이 프리세셔널 코스를 들어서 그 영어 성적을 좀 메꿀 수 있거든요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부족한 영어 점수만큼 기간도 늘어나고 기간이 늘어나는 만큼 비용도 많이 늘어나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2100파운드는요. 내가 학교에서 요구하는 영어 점수를 충족했을 때, 근데 내 영어 좀 공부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이 수업을 들을 때 2100파운드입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성적이 굉장히 낮을 때랑 2100파운드랑 4배 차이가 나죠. 그러니까 학비를 좀 아끼시려면 IELTS 점수를 항상 가장 먼저 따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기준대로 한다면 입학부터 졸업까지 한 26,000파운드 정도, 한화로 한 4천만 원 정도 들거든요. 여기에는 수업을 들을 때 드는 부수적인 비용은 제외된 겁니다. 뭐 내가 작품을 만든다든지 부수적인 재료를 산다든지 이런 것들은 제외되고 순수 비용은 총 26,000파운드 정도 드는데요. 어떻게 보면 미국의 학비보다는 조금 저렴하긴 합니다. 근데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영국, 특히 영국에서 런던의 물가는 어마무시하다는 거, 이거 잊지 마셔야 되는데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DM이나 뭐 문의를 주실 때 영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은데 생활비를 어떻게 충당해야 되나요? 그런 내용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하세요. 근데 저도 되게 부유하고 여유롭게 갔다 온 케이스는 아니에요. 그래서 굉장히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거든요.
그래서 제가 내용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집이나 뭐 생활비, 아르바이트 이 부분은 다음에 영상을 한 번 더 자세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? 그럼 안녕!